진짜 오랜만에 복귀했죠? 그동안 좀 실력도 키우고 그러느라 좀 유튜브를 못 올렸어요. 지금 가면 갈수록 학원 공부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어? 어, 야, 다 들어왔네. 어, 내려가더라, 좀. 어? 즉사야? <laughs> 이 스테이지는 진짜 처음 알아요. 타워 이름은 참고로 옥타워입니다. 옥타워. 어려운 타워 중 하나인데 뭐 최상위에는 아직 못 끼는 타워죠. 그래도 뭐 뉴비들이 한다면 직업한다 정도? 일단 저작권이니까 빨리 끄도록 할게요. 점프 소리 너무 집중을 안 되게 하는데 옛날에 점프 소리 없었을 때가 난 더 좋았는데 조용히 했거든요. 그땐 점프할 때는. 이 소리가 너무 거슬려 이거. 전 개인적으로 여기 이 정카처럼 이렇게 반칸 회오리가 제일, 반칸만 튀어나와 있는 회오리가 제일 좋습니다. 반칸 튀어나오는 데에서 하는 회오리요. 오. 왜냐하면 저게 뛰기가 편하거든요. 딱 캐릭터가 벽 부분에 맞닿아가지고 화면 돌리기도 편하고 맞추기도 편합니다. 보자. 직진이구만. 어? 억까를 당했다. 위에 이런 게 있었다니. 딱 봐도 <laughs> 이건 내가 못한 거다. 어, 이것도 내가 못한 거야. 전 그냥 오늘 오 스테이지까지만 갈 거고 이따 친구랑 약속 있어가지고. 어, 뒤에 틈이 있었다니. 어쩌면 오 스테이지도 못 가겠는데요. 나 끝까지 왜 갔지? 여기까지 온 내 잘못인가?
그저 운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저 원래는 이런 기술만 잘하지 아까처럼 그런 건 잘 못해요. 그리고 가끔 이런 거 있죠. 이런 회오리 제가 이제 못했을 땐 그냥 월 홉을 먼저 배워가지고 그래서 월 홉으로 그냥 쭉 지나가고 했거든요. 어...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아, 는 무슨 증발해버렸고. 보자. 이 맵 바깥에 왜 저 튀어나와 있지? 아, 어렵노. 오랜만에 일 인칭을 좀 써볼까? 일 인칭 쓰는 건 너무 오랜만인데. 으. 전 딱 봐도 이거 벽에 붙어도 안 떨어질 것 같이 생겼으니까 백 퍼센트 위로 가야 된다 이거. 그냥 가는 데까지 가보자. 럭키 세븐 갈까요? Lucky seven? Unlucky four 말고 lucky seven? Unlucky가 지금 아니긴 한데 이미 unlucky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어? 실브릭이었다니 체포가 아니라. 옥타워가 이렇게 쉬울 리는 없어. 그건 불가능한 일이야. 어? 뭐지, 왜 이렇게 쉽지 갑자기? <laughs> 뭔 생각으로 한 거지? 이거 안 밟고 가면 진짜 고수다. 오늘도 뭐 저 정도는 그냥 밟고 갈 것 같은데. 어? 방금 뭐 종이 같은 거 봤는데. 종이가 아니라 대각선이었군요. 진짜 마지막 거 왜, 도대체 왜 두 대 맞는 거야 마지막 건. 이런 거요. 꾸는 무슨 아까 그것도 틀린 거였군. 이런씨. 확실히 육 스테이지쯤 오니까 좀 난이도가 올라가긴 하네. 그래도 난 여길 깨야 퇴근을 할 수 있다고. 내가 혹시라도 친구 목소리 들려도 그냥 무시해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찍어놓은 영상은 많거든요. 그냥 그냥 올리기가 싫어서 거의 다 실패작들이라 그냥 테스트하다 실패한 놈들 그게 거의 반 이상이어서 그냥 안 올리고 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웬만해서 평일 영상은 아마 마지막일 것 같네요.